한 번 더 보여줄까, 막내? 어? 이름은 릴리메이 맥이야. 스물한 살이고.
이게네요? 나와!
박멸.
뭐야?
야, 왜 이지랄하는 거야?
아, 재밌다.
파스야?
어?
파스야?
아니 이거 이거 유칼립투스 향이야?
코알라요?
아 너무 좋아.
잡아, 잡아.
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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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어, 잠깐만 다쳤어 이거.
무릎으로 눈알 맞았어.
때려봐.
어, 어, 괜찮아?
미끼.
다쳤어. 아!
아, 미끼로 맞았어.
아, 왜? 피나?
아니 아니.
아니, 피는 안 나.
어디 맞았는데?
코. 자, 방대.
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
뭐 잘못했어? 뭐 잘, 뭐 잘못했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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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아, 미안해.
뭐, 뭐 잘못, 뭐 잘못했는지 말해.
아, 미안해. 야, 진짜 미안해, 진짜.
뭐 잘못했는지 말해.
아, 미안해.
뭐 잘못했는지.
아, 진짜 미안해. 자, 아, 미안해. 진짜 미안해. 아, 진짜 미안해. 아, 진짜 미안해. 아, 제발. 아, 미안해. 제발, 진짜 미안해. 아, 진짜 미안해. 아, 빨리.
이야!
아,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동훈아, 진정해.
얼굴에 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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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.
나 마셨어 이거.
아, 진짜 미안해. 아, 진짜 미안해. 아, 진정해. 괜찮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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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미안해. 아, 아,
나? 아.
아이씨.
괜찮아? 안 아파요? 아, 이거 진짜 무릎으로 쳤어. 큰일 날 뻔했어.
그러니까 왜 뭐 아침부터 왜 그러는데 무릎으로 왜 애를 치고 그래? 너 왜 이렇게 인사하냐?
에이씨. 야, 임마, 형 이렇게 고추를 막 동생이 막 잡아대는데. 어? 야.
즐거운 마음으로 씻자.
끌게요.